안녕하세요. 리포터 고서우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학교를 청결하게 가꾸어 주시는 청소부 아주머니를 만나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학교를 항상 깨끗하게 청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인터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청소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있어요. 근데요, 학교가 굉장히 넓어요. 이 학교가 여기저기 구역이 넓어서 힘들어요.
네. 그럼 그리고 또 물딱지 던진 유리창을 보면 기분이 어떠세요?
안 좋죠.
왜 이렇게 장난하나 싶어요. 휴지도 아깝잖아, 그죠?
응.
네.
음,
근데 남학생들 특히, 응?
음.
5학년, 4학년들 3학년 똑같고 주먹만 해갖고 천장이나
짝으로 만드는 건지 휴지에다 물을 묻혀서.
네.
벽이나 많이 던지거든요. 봄에하고 여름 방학 끝나고 나면 이런 동시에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진짜야.
그럼 혹시 변기물을 내리지 않은 것을 보면은 점심도 드셔야 하는데 비위 안 상하세요?
아우, 정신,
어, 정말 심하거든요.
네.
음,
그게 하루에 뭐 몇 번씩은 기본이고 층층마다 있어요, 사실은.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해되는 거는 학생들이 물을 내려보면은 이게 힘들어요.
왜 안 내리나. 음,
눌리는 게. 그래서 우리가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물 좀 사실은 만약 6학년 형아들하고 5학년 형아들 좀 내려줬으면 좋겠는데 많이 안 내리더라고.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남학생들 소변기 있죠?
네.
근데 왜 밖에서 오줌을 넣어요? 밖에.
아,
<laughs> 그것도 있거든요.
네.
그건 장난으로 그러는 것 같아요, 애들. 친구 여러 명들 와가지고 그것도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장난이야, 정말.
네. 그럼 아이들이 무시하시는 적은
근데 딱 한 번인가 두 번 있었는데 봄에 왜 그러냐 화장실을 갔는데 여학생들이야 특히 화장실에서 무슨 휴지 같은 거 무슨 뭘 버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안 버렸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이게 뭘 힘드냐 그러는 거야. 우리 기절하는 줄 알았지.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학생들이,
어린애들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네.
그죠?
응?
그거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청소하시면서 아이들에게 감동받으신 적은 있으신가요?
인사 잘하는 학생들도 예쁘고요. 딱 한 번 있었는데 <laughs> 3일 전이었나?
음, 엊그저께.
4학년 4반 김혜슬인가?
응, 그, 응, 응,
그 학생이 편지를 써갖고 왔어요. 우리 힘들다고 고맙다고.
응. 나 깨끗하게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네, 고마웠어요.
응, 응,
그럼 마지막으로 바라는 점 있으세요, 학생들에게?
있는데요. 사실은 화장실하고 거울 있죠? 거기하고 양치질.
응, 응, 응.
제발 좀 물 좀 안 뿌렸으면 좋겠어. 매일 닦아요. 매일.
팔이 너무 아파.
진짜 아줌마들이 구역이 넓어서 하는 것도 힘들고 또 한 가지 있는데 우리 양치질이나 화장실 얘기하지요.
네.
세면기 거기가 잘못돼가지고 물이 안 내려가고 다 밖으로 나가는 거 알죠?
네.
학생들이. 그거 닦는 것도 수십 번 닦아야 되는데 이것마저 해놓으면은
음,
네.
진짜 아줌마들 힘들어요.
네.
그것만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저희 6학년 6반 학생들이 롤링페이퍼를 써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네. 예.
이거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잘 전하고 동영상을 이렇게 잘 전할 테니까 앞으로도 저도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름 씨.
안녕하세요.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손을 씻고 거울에다가 물을 튀겨서 물이 마르면은 거울이 더러워진다거나 용변 처리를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휴지를 변기에다가 다 같이 넣고 물을 안 내려서 냄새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친구들에게 바라는 점은 있으신가요?
용변을 보면은 이제 물은 꼭 내려줬으면 좋겠고 손을 씻고 나서 거울에 물 튀기는 건 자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유해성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남자가 아니라서 남자 화장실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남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얘들이 볼일을 보고 물을 잘 안 내려요.
그럼 친구들에게 바라는 점은 있으신가요?
물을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화장실을 갈 때 악취 때문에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요. 친구들이 변기물도 잘 내려주고 우리 학교를 깨끗이 가꿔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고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아름 씨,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일단 여자 화장실에는 거울에 이게 물을 이렇게 손을 씻다가.
물을 튀겨가지고
마르면은 약간 거울이 더러워지고 용변을 본 다음에 물을 안 내린다거나 아니면
휴지를 거기 변기통에 넣어가지고 물을 안 내려가지고.
약간 냄새가 조금 심하게 나기도 해요. 그럼 친구들에게 바라는 점 있으신가요? 만약에 볼일을 봤으면은 물을 꼭 내려주세요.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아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이게 밥 먹을 때 손을 씻고 거울에다가 물을 튀겨서 거울이 더러워진다거나 아니면 용변을 보고 제대로 처리를 안 하고 휴지를 변기통에 넣어서 물을 안 내린다거나
아니면 그냥
다시.
그럼 이제는 학생 인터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람 씨.
안녕하세요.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손을 야! 안녕하세요, 유해성 씨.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다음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해성 씨.
야, 이거 NG 장면으로 쓰기. 아, 이거 무슨 음악? 자, 다시.
학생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해성 씨. 안녕하세요. 남자 화장실 상태는 어떤가요? 제가 남자가 아니라서 잘 알지를 못하겠네요.
남자 화장실은 애들이 볼일을 안 보고, 아니, 볼일을 보고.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름 씨.
안녕하세요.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손을 씻고 거울에 물을 튀긴 다음에 이게 <laughs> 아니, 알았어.
그럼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름 씨. 안녕하세요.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난 이번에 안 웃겼다.
나도 힘들어!
난 이번에 안 웃겼다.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름 씨.
안녕하세요.
여자 화장실의 상태는 어떤가요?
손을 씻고 거울에 물을 튀겨서
왜? 왜? 하늘아!
아, 힘들다.
내려줬으면 좋겠고 손 씻고 거울에 <laughs> 아니 거울에다 <laughs>
그냥 친구들에게 바라는 점부터 다시 하고 시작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르면 돼, 자르면 돼.
잘라, 잘라, 잘라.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시작!
그럼 친구들에게 바라는 점 있으신가요?
용변을 보면 물을 꼭 내리고. <laughs>
다시 할게요.
다시
야, 니는 잘할 수 있냐? 나 여기서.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다시 시작!
그럼 친구들에게 바라는 점 있으신가요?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름 씨.
아니!
아니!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밖에 소리가 왜 이렇게 잘 들리니, 우리 학교는?
자.
이제는 학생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름 씨.
안녕하세요.
아, 내 대사를 저분께 빼앗겼어.